이번 시간 여자 인물입니다.
네. 예. 이분은 주변에 사람이 좀 많이 떠나는 분이 좀 많아요. 주변에. 응? 그리고 복이 원래 있어, 이분이. 이분이 자식복도 있고, 응? 복이 있었어, 복이. 그리고 태어날부터 왜 내 밥그릇 갖고 태어난다는 거 있잖아요. 이분은 그런 밥그릇이 있었어요. 채워져서 나온 게 있었어. 그래가지고 자기의 노력도 많이 했겠지만은 그런 복이 있네. 그리고 말년은 지금 초년, 중년, 말년을 이렇게 봤을 때 그냥 좀 평탄한 사람이야. 이렇게 그냥 왜 이렇게 금전으로다가 힘들지 않고 막 그냥 그래도 만약에 금전이 이렇게 펑크가 났다 하더라도 금방 어디서 뭔가 의해서 또 채워져. 그런 사주가 있어.
이야,
부럽지?
엄청 좋네요.
<laughs> 그런 기운이 있네, 이분. 그리고 이게 좀 성격이 좀 털털해. 그러니까 제가 오늘 이제 아침에 잠깐 이제 어디 그 방송에서 봤나? 뭐 잠깐 아침에 TV를 틀었는데 최고 좋은 이 저기가 뭐냐면 잘 웃는다 1번. 긍정적인 거 2번. 건강운, 참 건강운을 받았구나. 그런 걸 봤어요. 근데 이분이 그런 게 있네. 좀 털털하다 보니까 내가 막 그 예민하고 막 생각이 깊으면 이 상에서 나오잖아, 이렇게 흐름이. 근데 이분은 그냥 안 좋은 거는 그냥 아우 털어버려. 막 이런 게 있어. 성격에서도 좌지우지 하는 게 있거든요. 이분은 그런 성품을, 좋은 성품을 갖고 있는 거지. 그래서 이분은 평양선이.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일반 사람들이 이분하고 대화를 할 때 이러겠지. 너는 좋겠다, 그거 알죠? 그런 게 있지. 네가 뭐가 걱정, 근데 나도 걱정거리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근데도 이 사람들이 제3자들이 봤을 때, 물론 다 걱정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런데 제3자들이 봤을 때 너는 걱정이 없어서 좋겠다, <laughs> 이렇게 얘기해. 알고 보면 나도 속이 까매, 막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는 거지. 이제 이분이 약간 이런 성품이 있어요. 근데 우리도 이렇게 살아가면서 이분을 꼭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분도 닮아가서 나쁠 건 없지만 매사에 이제 조금 안 좋은 생각보다는 좋은 생각을 많이 하면 저는 그게 훨씬 좋더라고요.
저도 이제 안 좋은 생각을 하려고 하면 저는 막 머리가 아파. 그래서 저도 그냥 다 좋게 생각하려고 그래. 정말 그런데 한편에는 뼈에 사무치는 말을 누가 상대방에서 던질 때가 있잖아요. 꽂힐 때가 있잖아. 근데 그게 또 얼마 못 가더라고. 그냥 스르르 없어져. 물론 저 신령님들이 이렇게 그걸 하나를 안고 우리 자손이 눈물을 흘리고 살면 마음 아프시니까 그걸 얼른 걷어주시는 것도 같아요. 제가 느낌에는. 그런데 그런 느낌인 거야. 이렇게 자꾸 잊어먹어야지 그 다음 순서가 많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엊그저께 어느 분하고 통화를 했는데 그분도 심리학 이제 그걸 하시는 분인데 저는 어떻게 사냐고 물어봐. 그래서 저는 어제 것까지 다 잊어먹어요. 이렇게 살았어. 이렇게 사니까 좋아요 라고 설명을 했어. 그랬더니 그분도 아, 그거 참 좋은 방법이네요 라고 일러줬는데 많은 분들이 지금 많이 힘들으면 혹시라도 이 방송을 보면 그냥 조금 한 발짝만 좀 물러서서 좀 좋게 생각을 하면 그게 나한테 더 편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저가 이제 경험을 사서 하나하나 살아보니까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참고가 된다면 좀 그렇게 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 근데 이 선우 이분, 예, 이분은 그런 사주다 이 말이에요.
빼고 빼고 다시
그래요.
앞으로는 좀 어떻습니까?
예, 앞으로는 지금 현재는 건강이 조금 이게 처진 느낌이 들어요. 건강으로. 그러고 이제 이분이 지금 말년, 딱 말년에 봤을 때는 좀 쓸쓸해. 이제 왜냐면 지금 81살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분 남편이 안 계신가 봐요. 남편이 안 계셔서 어디 있다 이제 그때 회상을 하시면서 그때가 좋았네 라고 하고 계시는 것 같아. 예. 그래서 지금은 나 자신만 위해서 많이 회복을 하려고 그러시는 것 같아요. 그렇게 나쁜 그건 없어요, 이분은. 말년운에 뭐 괜찮아요. 주변. 그래도 주변에 사람이 끊이지 않는 사주라서 그렇게 보여져요.
좋습니다.
여기까지는 봐드릴게요.
네, 이번엔 선우용녀 님입니다.
네. 아, 예. 이분?
예,
근데 이렇게 81살 이렇게 되셨는데, 81살이 되셨는데도 얼마나 좋아. 밝잖아, 이분.
맞아요.
밝은 게 살아가면서, 명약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웃음 많이 이렇게 웃으려고 하고 그러다 보면 이분이라고 사람인데 인간의 탈을 쓰고 아픈 게 없었겠냐고. 그렇지만 잘 내가 소화를 시킨 거지. 그래요. 이분 사주는 좋은 사주. 굉장히 좋은 사주를 갖고 태어났어요, 이분. 여기까지 봐드릴게요.
좋습니다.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